안녕하십니까. 커리어 로드맵 발표하게 된 항공우주공학과 일 학번 노유빈입니다. 제 진로 목표는 꿈을 펼칠 하늘길을 만들다 항공기 엔지니어입니다. 목차는 다음에 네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로 나의 성격 중 강점은 무엇인가? 자기분석입니다. 제 성격 중 장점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밝고 둥글둥글한 성격입니다. 제 주변 지인들에게 저에 대한 이미지가 어떠한가에 대해서 그림으로 표현해 달라고 부탁했는데 밝고 항상 웃는다는 얘기가 가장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두 번째로 논리적인 절차대로 분석하기를 좋아합니다. 엠비티아이가 T가 아니냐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사건이 일어나면 원인을 분석하고 해결책을 도모하는 과정을 좋아합니다. 또 저작권 때문에 못 넣긴 했지만 추리 영화를 좋아하기도 합니다. 세 번째로 원하는 목표가 있다면 집요하게 최선을 다하는 나라는 것인데요. 원하는 목표에 합격하기 위해서 수능을 세 번이나 볼 정도로 집요하게 원하는 게 있다면 최선을 다하는 편이고, 또 관련된 일화로 군 복무 시절에 이 킬로미터도 뛰기 힘들었던 저는 이것을 극복하고자 이겨내고자 하루에 오 킬로미터씩 매일 뛰면서 군생활 내내 오백 킬로미터를 뛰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강점을 전부 정리하자면 다음과 같은 세 가지 키워드로 나타낼 수 있는데요. 대인관계 협업, 그리고 분석, 논리적, 그리고 끈기, 인내로 할 수 있습니다. 저의 이러한 세 가지 강점은 항공 엔지니어의 직무와 연관이 있는데요. 문제점을 찾고 꼼꼼히 분석한 뒤 해결하는 능력이 필요하며 많은 수의 항공 정비사분들과 협업해서 일을 하기 때문에 저 이러한 성격적인 강점이 빛을 볼 수 있는 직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두 번째 챕터 진로 목표입니다. 아래 사진을 보시면 비행기 한 대의 이륙과 착륙을 위해서 관리자, 정비사, 엔지니어 등 다양한 직무의 사람들이 모여서 업무를 하고 있는 것이 보입니다. 흔히 항공정비사와 항공 엔지니어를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요. 정비사는 부품 교환, 탈착, 분해 조립을 업무를 수행하고 보통 technician, repairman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반면에 엔지니어는 현장에서 작업하는 항비, 항공정비사들이 제대로 정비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지시를 내리고 정비 계획을 수립하며 기술에 대한 검토, 항공기 부품을 관리 및 조율하는 일을 합니다. 즉 다시 말해 비행기를 개발, 설계, 생산하기 위한 기술적인 부분을 책임지고 유지 보수를 위한 전반적인 안전성, 효율성, 성능 등을 시험합니다. 또 항공기 엔지니어는 경량화, 충격 흡수, 노이즈 감소 기술 등을 개발하고 이러한 것을 토대로 비행기의 기체 구조물, 엔진, 전기, 기계 및 소프트웨어 시스템 등을 설계합니다. 또, 또한 항공기 체계의 대표적인 부분으로 적합성 평가, 안전성 평가, 기술 개선 및 시스템 개발 등의 업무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정리하자면 항공기 엔지니어는 정비사와 다르게 비행기 안전성과 고속, 고효율, 친환경적인 분야의 기술적인 연구와 시스템 개발을 수행하는 직무입니다. 좀 더 자세히 보기 위해 스왓 분석을 해보자면 첫 번째로 강점, strength는 항공기에 대한 기술적인 전문성을 함양할 수 있는 분야이고 협업 능력 또한 굉장히 함양할 수 있습니다. 또 다양한 국제적 경험이 가능하다는 강점이 있고요. 하지만 격납고를 비롯한 현장에서 근무를 한다는 점과 항공기 특화된 과도한 한쪽 분야에 좁혀질 수 있다는 특화 가능성도 있으며 한정된 국내 채용 규모라는 약점을 지니고 있기도 하지, 합니다. 하지만 다양한 신기술과 밝은 미래 전망, 저탄소, 전기 등 친환경적인 분야로 아직 개발할 거리가 많이 남았다. 그리고 다방면 국제전 진출 가능이라는 기회가 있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위협인데요. 산업의 흐름을 읽지 못하고 최신 기술에 도태될 경우 위협에 처할 수 있으며 경제적 불안정성에 세계 시장에 큰 영향을 받는다는 위험도 있습니다. 또 지속되는 안전 규제가 변화된다는 것도 위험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약점과 위협에도 다양한 직무의 사람들과 협업하며 많은 경험을 쌓고 현재도 읽고 있는 한국항공우주산업진흥협회에서 발간하는 산업 관련 뉴스를 읽는 등의 노력을 통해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다음은 제가 목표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제가 목표한 기업은 대한항공인데요. 천구백사십육 년에 설립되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항공사로서 이천이십삼 년 사월 기준으로 사십삼 개국 백이십 개 도시의 항공망을 연결하고 있으며 총 백오십육 대의 항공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직무로는 운항승무직, 기술종합직, 기술전입직 등 다양한 직무가 존재하는데요. 제가 희망하는 직무는 기술종합직입니다. 민항기 정비 부문과 항공우주 산업 부문으로 나뉘어지는데 정비 부문은 항공기 유지보수, 정비계획 등 다양한 정비 분야에 대해서 활약을 하고 항공우주 산업 부문은 유무인 항공기 개발, 또 군용기 정비기술 업무 분야로 나누게 됩니다. 저는 이 분야 둘 다 좋아하지만 정비 부문에 좀 더 관심이 있습니다. 마지막 다음으로 앞으로 해야 할 일입니다. 네, 현-, 전 현재 저의 대학생활 모토는 Feel with Expert인데요. Expertise, 전문성을 키우자, 그리고 다양한 경험을 하자라는 것입니다.
다음 앞으로 해야 할 일입니다. 중 활동 계획인데요. 나와 있는 것처럼 전공 성적 삼 점 팔을 계속 유지하면서 어학 성적도 보시는 것과 같이 단계적으로 높여갈 계획이고, 쓰리디 모델링 및 프로그램 다루는 것도 다음과 같이 이렇게 하나하나 단계적으로 발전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그리고 실무 경험과 가장 비슷한 경험을 쌓기 위해서 창의 비행체 대회와 자장보형 항공기 대회를 통해서 항공기를 직접 설계해보고 만들어보는 그런 대회에 나가볼 예정입니다. 또한 한국항공우주산업협회 진흥협회에서 주관하는 다양한 공식 행사와 또 뉴스를 읽으며 직무 경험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높이고 쌓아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사 학년 일 학기에는 항공우주산업의 본고장이자 가장 주요 산업 메카인 시애틀에 교환학생을 가서 조금 더 선진된 산업 문화를 배워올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최종 목표입니다. 저희 최종 목표는 부산대 항공우주공학과를 진학한 뒤 대한항공 기술종합직을 근무하면서 쌓은 경험을 바탕으로 책을, 항공기와 관련된 책을 집필한 뒤 제가 살고 있는 고향인 김해에서 김해나 혹은 다른 지역에서 경항공기장을 운영하는 게 목표입니다. 현재 화성, 하늘누리 등 다양한 곳에서 경항공기장을 운영하고 있는데, 네, 저도 그런 항공기장을 운영하면서 마음대로 마음껏 하늘을 비행하고 사람들에게 비행의 꿈을 심어주는 게 최종 목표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